2026년 최신 잠수함 ROKS 유관순함 SS-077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최첨단 잠수함의 내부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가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ROKS 유관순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전략 자산으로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설계를 통해 해상 작전 능력을 극대화한 모델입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실제 탑승한 것처럼 내부 구조와 편의성, 작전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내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ROKS 유관순함은 기존 잠수함의 좁고 답답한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졌습니다. 고급 소재를 활용해 내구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승조원들의 생활 편의성을 극대화하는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 패널은 최신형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교체되어 조작성이 향상되었고, 중앙통제실은 인체공학적 구조로 설계되어 오랜 시간 작전 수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승조원들이 생활하는 공간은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해 이전 모델보다 약 20% 더 넓어졌으며 고효율 LED 조명을 사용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방음 설계가 적용되어 장시간 작전 수행 시에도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ROKS 유관순함이 탁월한 업그레이드를 이뤘습니다. 최신 리튬 배터리 시스템을 탑재해 잠항 지속 시간이 기존보다 대폭 증가했으며 최대 70일 이상 해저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 잠수함의 최고 속력은 약 20노트에 달하며 신형 연료전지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최신 소나 시스템과 적외선 감지 장치를 포함한 다중 탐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적 잠수함 및 함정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어뢰 및 장거리 미사일 발사 시스템 역시 크게 향상되어 해상 및 수중에서의 전투 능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실시간 전술 데이터 링크를 통해 해군 지휘부와 즉각적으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으며 자동화된 전투 시스템을 도입해 인력 의존도를 줄이고 작전 효율을 높였습니다. 안전성 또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ROKS 유관순함은 다중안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전력 손실, 화재 또는 외부 충격 상황에서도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비상탈출 장치와 산소 공급 장치 역시 최신형으로 교체되어 승조원들의 생존 가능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환경 친화적인 설계로 소음 배출을 최소화해 적에게 탐지될 확률을 크게 줄였고 작전 은폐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ROKS 유관순함은 약 7,500억 원에서 8,000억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첨단 기술과 최상급 무장 시스템, 그리고 차세대 전투 능력을 고려했을 때 경쟁 모델 대비 높은 가성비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슷한 성능의 해외 최신 잠수함 모델들과 비교해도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상당히 우수한 평가를 받고